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대한민국에 사는 기독교인들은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사는 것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를 해야 됩니다. 예, 가까운 북녘 땅만 해도요, 이 자유고 인권이고 뭐고 완전히 짓밟히고 있잖아요. 어, 윤석열, 윤석열 정부 들어서고 나서 북한에 대한 인권 보고서가 처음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오백팔 명, 북한 이탈 주민 오백팔 명, 이들의 증언을 토대로 작성된 보고서인데요. 상당히 충격적인 내용들이 많습니다. 기독일보에서 이걸 기사를 잘 냈더라고요. 통일보가 내놓은 이야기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번 보고서의 발간은 우리 정부가 북한 인권의 실질적 개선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는 의지의 결과물이다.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해까지 발생한 최근 북한 인권 상황을 실태 중심으로 인권규약상 권리별로 균형적 객관적으로 작성하고자 했다. 국제인권규약상 자유권과 사회권을 중심으로 여성, 아동, 장애를 취약계층으로 포함하고 심각한 인권 사안인 정치범 수용소와 국군 포로, 납북자, 이산 가족도 별도 기술했다. 이제 문제가 뭐냐면요. 자, 누군가가 죄를 저질렀어요. 그러면 재판을 받아야죠. 그리고 법에 따라서 형량이 정해지고 그 형량대로 처벌을 받고, 그리고 형량이 끝이 나면은 풀려나가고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에요. 그냥 무시로 공개 처형해버리는 겁니다. 자, 어떤 사람들 공개 처형이 나냐? 아, 마약 범죄. 그 다음에 한국 영상물 유포. 에, 세상에 이 첨단의 시대에 영상물을 유포한 것 때문에 처형을 시켜요. 이게 북한입니다. 어, 도대체 북한을 찬양하고 북한의 체제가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북한으로 가야죠. 왜 이 좋은 자유 대한민국 땅에서 엉뚱한 소리를 떠들어댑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 신앙생활입니다. 기독교인들 발각나면 공개 처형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이 자유 대한민국 땅에서 살아난 것, 살게 된 것 감사해야 된다고요. 우리는 마음껏 예배할 수 있잖아요. 찬송을 크게 부르던, 통성기도를 크게 하던, 설교를 듣건, 전도를 하건 이것 때문에 처벌받는 게 없어요. 근데 북한은요, 이 신앙생활 하는 것 때문에 공개 처형을 당해야 돼요. 세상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너무너무 끔찍한 일이 버젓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차마 이렇게 인용하기 어려운 내용들도 있더라고요.
얘기하는 게 낫겠죠? 수용소에 있는 여자가 출산을 했는데 그 태어난 아기를 살해한다든지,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사람의 탈을 쓰고서 어떻게 이런 짓을 저지르는 게 가능하냐고요. 아, 너무너무 끔찍해요. 너무너무 끔찍해요. 어, 저희 교회에서요, 주일 오전 예배 때 합심해서 기도드리는 제목이 있어요. 한 주도 안 빠지고 매주마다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북한의 김정은 정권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김정은 정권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과 북이 자유통일, 복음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화소들마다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동상 있는 자리마다 기도초소들, 예배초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전에 캐나다 큰빛교회 임현수 목사님께서 북한에 끌려가셨잖아요. 옥고를 치르셨잖아요. 정말 죽다 살아나셨어요. 근데 이 임현수 목사님은요, 북한을 정말로 많이 도왔던 분입니다. 뭐 상상을 초월할 만큼 규모가 커요. 그런데 최고 존엄 모독죄로 죽다 살아난 거예요. 캐나다 국적을 가지고 있는데도. 만약에요, 캐나다 국적을 가지고 있지 않으셨더라면 죽었을 겁니다. 죽였을 겁니다. 어, 제가요, 몇 년 전에 연변에 갔다 왔잖아요. 중조 변경, 예, 거기도 이제 들렸다 왔거든요. 그 다리만 건너면 북한 땅이잖아요. 그죠? 어, 제가 이제는 연변 안 갑니다. 혹시라도 잡혀가면 <laughs> 저는 임현수 목사님처럼 살아 돌아오지 못해요. 왜요? 방송으로 계속 내보내잖아요. 김정은 정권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통일, 자유통일 이루어 주시옵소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우상, 동상들 다 무너지게 하시고 그 자리마다 예배처소, 기도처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끝없이 기도를 했는데 잡혀가면 살려두겠느냐고요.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열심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 배태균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에스더 기도운동본부에서 청소년 지저스아미 디렉터를 꽤 하던 목사님입니다. 북한에 대한 애끓는 마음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금요예배 때 찬양 인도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설교를 해요. 그 다음에 기도 인도를 해요. 그리고 이제 끝부분에서 이제 배 목사님이 또 계속 마이크 잡고 기도 인도를 하는데, 북한을 위한 기도가요 절절절절절 합니다. 얼마나 애절하게 강력하게 기도하는지 몰라요. 김정은 전 무너지게 해달라고.
아, 최근에 부임한 우리 양 전도사님 역시 이 북한에 대한 마음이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 성도들 당연히 많고요. 대표 기도에도 나와요. 김정은 정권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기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김정은 정권 무너뜨려 주시고 복음 통일되게 하셔서 남과 북이 연합하여 선교 한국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불쌍한 영혼들로 구원받아야 되잖아요. 강도 만난 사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가서 보살펴 줬듯이 저 강도 만난 북한 주민들, 우리 한국교회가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살려내는 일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 한국교회가 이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의 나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